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분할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라고 언급해드렸었죠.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가 이때와 마찬가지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 큰 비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채굴 관련된 종목들도 다 쌍바닥 패턴을 결국에 만들어주면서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지금 약 삼 일간 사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수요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칠월 십칠일 수요일 장시작 전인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에 분할 수익 매도는 언제나 옳다라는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미국 증시 어땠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상승 추세 안에서의 상단 라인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죠. 상단 라인에 왔을 때는 조금의 하락이 살짝살짝씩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장 전이니까 나스닥 백 선물지수로 한번 차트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백 선물지수 한번 보시면 현재 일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면서 노란색 선 이십일 선 가격대를 위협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 후에 노란색 선 이십일 선을 깨지 않아야 단기 상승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고, 만약 노란색 선 이십일 선을 깨게 된다라고 했을 때 단기 하락 추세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노란색 선 이십일 선 가격대로 봤을 때 이만 이백십오 포인트 부근입니다. 자, 다시 한번 나스닥 종합지수로 돌아와가지고 자, 결론적으로 노란색 선 이십일 선까지는 다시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이 조정 후에 지지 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또다시 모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항상 위기를 위기라고 보지 마시고 위기를 기회라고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지금 시간 외에서 노란색 선 이십일 선 결국 깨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분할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라고 언급해 드렸었죠. 노란색 선 이십일 선 부근에서 일 차 매수, 그 다음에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이 차 매수분을 대기해야 되는 겁니다. 자, 결국엔 초록색 선 육십일 선까지 하락할 것으로 보여지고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가 이때와 마찬가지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 큰 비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자, 이때 큰 비중, 이때 큰 비중, 그 다음에 또다시 초록색 선 육십일 선 지지할 때 반등하는 거 보고 큰 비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퀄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퀄컴 같은 경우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모아 가셔야 되는 거고, 지금 구간에서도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지만 지금 전체적인 시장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기다렸다가 또다시 매수 타점 나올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전체적인 시장 상황도 봐야 되고 개별적인 종목들도 상황을 봐야 되는 겁니다. 자, 퀄컴 같은 경우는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하단 라인에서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tmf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mf 어제 사 점 삼 퍼센트가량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지금 시간 외에서도 영 점 삼 퍼센트가량 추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장기 지표 이제 골든 크로스 나오기 직전에 있고 이번 주에 골든 크로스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빨간색 선 가격대로 봤을 때 오십이 점 오 달러 충분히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빠르면 오늘도 뚫어줄 수 있겠죠. 자, TMF는 최근에 멤버십 커뮤니티를 통해서 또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종목입니다. 자, 다음으로 화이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자 지금 일주일 내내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엔 갈색선 백이십일 선 지지를 하면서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를 한 번 더 만들어주고 있죠. 지금 구간에서 단기 지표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조금 눌렸다가 또다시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 바닥 구간에서 또다시 모아가게 해드렸었죠. 자, 다음으로 모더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더나 어제 사 점 칠 퍼센트가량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와주었습니다. 지금 시간 외에서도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지지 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제도 멤버십 커뮤니티에 매수 타점을 공유해드린 겁니다. 다들 잘 모아가셨을 거라고 보고 있고 항상 분산 투자를 진행하면서 이 하락 시장에서도 상승하는 종목들로 계좌를 지켜나가야 되는 겁니다. 자, 모더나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엘에이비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에이비유 어제 칠 점 삼 퍼센트가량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일 차 목표가 백칠십육 달러 바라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단기 지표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조금은 눌렸다가 갈 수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큰 그림에서는 충분히 백칠십육 달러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N자형 상승 파동으로 나올 때 매수 타점 또다시 알려드렸었죠. 자, 다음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어제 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주었고, 자, 트럼프가 가상화폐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채굴 관련된 종목들도 다 쌍바닥 패턴을 결국에 만들어주면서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지금 약 삼 일 동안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제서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왔기 때문에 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우리가 일 차 목표가로 하고 있는 천칠백오십 달러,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 이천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갈색선 백이십일 선 딱 지지하고 반등할 때 멤버십 커뮤니티를 통해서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코인베이스 글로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 글로벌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차트 똑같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죠. 쌍바닥 패턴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갈색선 백이십일 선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자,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와주었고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이백육십이 달러 부근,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 이백팔십삼 달러 부근 충분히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메러선 디지털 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러선 디지털 홀딩스 어제 구 퍼센트가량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지금 약 삼 일간 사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디지털 홀딩스는 이러한 하단 라인 부근에서 매수 타점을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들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계좌 방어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분산 투자를 진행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테슬라에 올인, 엔비디아에 올인하고 있지만 주식 투자를 친구처럼 평생 하면서 자산의 증식을 시키기 위해서는 특정 종목에 올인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바닥 구간에 있는 top pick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하면서 모아 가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메라손 디지털 홀딩스 목표 주가 삼십사 달러까지 다시 한번 도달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상승하는 와중에 살짝의 조정은 나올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클린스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린스파크도 어제 십 퍼센트가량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지금 약 삼 일 동안 삼십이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차 목표가까지 일 달러 정도를 남기고 있고 이 차 목표가 이십사 달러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중기지표, 장기지표, 채굴 관련된 종목들 다 골든 크로스 나와주고 있는 추세죠. 자, 다음으로 포드모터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드모터스 지금 약 한 달간 이십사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자, 포드모터스는 언제 분할 수익 매도를 해야 되느냐? 핑크색 선, 오일선 가격대로 봤을 때 십사 달러가 깨지면 이십 퍼센트 정도 비중 축소를 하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지표를 보더라도 다 단기 과매수권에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분할 수익 매도는 항상 언제나 옳다라고 했습니다. 리스크 관리 언제나 옳은 겁니다. 자, 다음으로 노르웨이지언 크루즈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르웨이지언 크루즈 라인 어제 사 퍼센트가량 큰 상승을 보여주었으며, 자, 일 차 목표가로 하고 있었던 십구 점 오 달러는 뚫어주었습니다. 자, 이 차 목표가 이십일 점 칠 달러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노르웨이지언 크루즈는 크게 봤을 때도 지금 여전히 바닥 구간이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더군다나 검정색선 라인 천일선을 이제서야 막 뚫어줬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월 십일 날 멤버십 커뮤니티 S 클래스에서 노르웨이지언 크루즈 라인 top pick 종목으로 뽑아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티이 커넥티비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이 커넥티비티 어제 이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주었고, 우리가 목표가로 보고 있는 백육십육 달러를 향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바닥 구간에서 티이 커넥티비티 또다시 모아가게 해드렸었죠. 바닥 구간에서 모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T-모바일 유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T-모바일 유에스 이 전고점 뚫을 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었고, 지금 N자형 상승 파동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자, 노란색 선 이십일선 지지를 하면서 결국에 반등을 한번 더 해주었고 신고가 갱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매그나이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그나이트 월요일날 팔 점 오 퍼센트, 화요일날 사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지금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노란색 선 이십일선 지지를 하면서 또다시 N자형 상승 파동으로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자, 최종 목표가 십오 점 칠 달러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십오 점 칠 달러 뚫으면서 신고가 갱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비중 축소는 핑크색 선 오일선 가격대로 봤을 때 십오 점 일 달러 깨질 때 비중 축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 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이 부 영상에서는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메타, 아마존닷컴 이 밑에 있는 종목들 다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전체 영상 다 한 번씩 더 보시면서 계좌를 잘 지켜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부 멤버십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